안녕하세요. 남양다육농장입니다. 요즘 꽃피는 염좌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서 염좌, 어, 동영상을 조금 찍어볼까 합니다. 지금 요 아이도 보면 꽃대가 이렇게 물었어요. 꽃대가 이렇게 물었고요. 네, 그리고 수형 예쁘죠? 수형 예쁘죠? 음, 이게 만 오천 원이고요. 그리고, 어, 이 사이즈는 지금 삼십 정도 전후가 됩니다. 아, 요렇게 지금 색도 빨갛게 잘 들었고요. 어, 염좌입니다. 염좌. 얘가, 이 아이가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방금 소개시킨, 어, 만 오천 원짜리 염좌보다 사이즈는 훨씬 더 크고요. 사이즈는 한 육, 칠 센티미터가 더 커요. 그리고 수형은 좀 비슷하죠? 비슷한데, 어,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. 음. 요 아이도 만 오천 원. 꽃을 안 피웠기 때문에 그냥 만 오천 원 더 저렴하게 드립니다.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어, 요 아이는요 사십 센티미터 되고요. 키가 아까 만 오천 원짜리 염좌보다 훨씬 커요. 훨씬 크고 꽃대는 이런 식으로 지금 물었고요. 이런 식으로 또 여기 새로 또 무는 아이 옆에 이런 식으로 물었고, 수형은, 어, 이렇게 외목대로 해서 올라오는 수형입니다. 수형 이쁘죠? 그래서 요 아이는 이만 원 되겠습니다. 길이는 사십오 센티미터 전후 되겠습니다. 요 아이도 이만 원인데요. 네, 수형이 약간 아까랑 또 다르죠? 약간 다르죠? 이렇게 한 애목대에서 위로 이렇게 뻗는 식으로 올라갑니다. 저희 염좌의 특징이 밑에 수형이 여러 가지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외목대로 해서 나오기 때문에 다른 염좌보다 좀 수형이 예쁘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. 지금 저희가 염좌가 많거든요. 보면 이게 다 염좌예요. 이렇게 염좌인데 지금 거의 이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사이즈에서 비슷비슷해요. 근데 제가 지금 꽃피는 염좌가 지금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꽃피는 염좌 위주로 하고요. 또 꽃이 지금은 안 폈지만 여러분이 또 관리를 잘하면 꽃을 피울 수가 있어요. 어, 그런 아이들은, 어, 한 삼천 원, 삼천 원 정도 저렴하다고 보면 돼요. 삼천 원에서, 어, 많게는 오천 원 정도 이렇게 저렴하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있는 아이들은 미니 염좌예요. 여러분 알다시피 염좌와 미니 염좌의 구별은 이 보시면 잎장이 더 작은 게 미니 염좌죠. 염좌와 음, 이렇게 교배해서 이렇게 미니 염좌 종 이렇게 나왔는데, 사실 미니 염좌는 이렇게 색, 색이, 잎장색이 예쁜데 꽃을 피우기가 조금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저희 집에 어, 미니 염좌가 좀 큰 녀석이 꽃을, 꽃대를 물고 있는 애가 있어요. 그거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. 지금 이 염좌 같은 경우는, 이 미니 염좌는 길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전후 되고요. 네, 이것도 가격이 만 원에, 만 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. 이 염좌도 있어요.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었죠? 꽃대를 물었고, 요 녀석은 이렇게 지금 목대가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지금 다른 염좌에 비해서 풍성한데요. 이것도 제가 이만 원에 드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염좌가 이렇게 풍성하면 꽃을 피우기가 쉽지가 않은데, 요 녀석이 지금 꽃대를 물었죠. 햇빛을 잘 보여주고 물을 단수를 하면 다른 아이들도, 아, 여기도 올라왔네요. 꽃대를 올릴 겁니다. 여기도 올라왔죠? 여기 이렇게 하나가 올라오면 다른 애도 올라올 가능성이 크죠. 햇빛을 골고루 잘 쪼여주시고요. 바로 옆에 이 녀석도 있습니다. 이 녀석도 수형이 아주 예뻐요. 예쁘죠? 꽃대 물었고요. 이것도 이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런 수형에 지금 염좌도 있어요. 이 수형이 보면 수형이 여긴 굉장히 예뻐요. 지금 카메라에 다 안 잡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수형이 굉장히 예쁘죠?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꽃대가 전반적으로 다 물고 있어요. 예. 요 아이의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도 지금 수형이 굉장히 독특하고 예쁜데 분재 같죠? 꽃대를 다 물었어요. 이쪽에는 아직 안 물었는데 이렇게 보면 꽃대를 이렇게 물었어요. 요 아이도 사십 센티미터 전후 돼요. 길이가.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예쁘죠?
이 아이 좀 보세요. 네, 이 아이는 길이가 거의 일 미터가 다 되고요. 이 수형 좀 보세요. 하트 모양으로, 하트 모양으로 수형이 나 있고, 그리고 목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 손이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. 이게 꽉 안 쥐어져요. 이만큼 두께가 있죠? 네, 요 아이의 가격은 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. 요 아이는 택배가 가능할지 좀 의문이죠? 네, 또 이런 염좌도 있어요. 이 녀석은 오십 센티미터 약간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 사이즈가, 높이가 오십 센티미터 안 되는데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. 수형 보세요. 수형 예쁘죠? 네. 네. 네, 이 염좌는 저희 집에 있는 가장 큰 염좌인데요. 길이가 어, 일 미터 오십은 될 것 같아요. 음, 보세요. 굉장히 크죠? 굉장히 오랫동안 키운 염좌입니다. 이것은 보세요. 목대도 너무 이쁘죠? 네, 이거는 보여주기 싫어 제가 하나 보여드렸습니다. 이거는 미니 염좌인데요. 어, 사이즈가 얘도 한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얘도 굉장히 오래 키웠고요. 미니 염좌는 꽃피기가 쉽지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리고 요 아이는 미니 염좌인데요. 미니 염좌가 꽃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저희 거 꽃핀 미니 염좌입니다. 꽃대 보이시죠? 예. 꽃대 이렇게 보이시고, 이렇게 오래된 염좌예요. 얘도 길이는 거의 일 미터가 되지 않을까? 팔십 정도 될 것 같아요. 미니 염좌 보세요. 이렇게 빨갛게 단풍든 미니 염좌도 많이 있답니다. 남양 다육농장은 김제시 황산면 봉진사길 사십칠 번지에 있어요. 여러분 많이 놀러와 주세요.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